와, 진짜 많다 이번엔. 자, 먼저 이 prevent 동사는 prevent 목적어 from ing 형태를 사용을 해서 목적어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라는 숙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big은 형용사, 부사 다 쓰여요. 그래서 부사로 사용하면은 크게라는 뜻이 되는 거고, 여기에서 other는 뒤에 복수가 오는 거고 another는 뒤에 단수가 오는데 animal이 지금 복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많은 종들이 함께 잘 살 수 있습니다. 이게 돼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이 species는 단수 복수가 같아. 근데 그런 여기서는 많은 종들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many가 들어가야 돼. 문맥상 복수 개념이야. 문맥상 복수 개념. 자, 그 다음에 이 remain 동사는 아니 먼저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게 일형식 자동사야. 일형식. 그러니까 이게 완전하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이 필요하고요. 그 생태계는 이게 이형식 동사고 balanced가 주격보어, 형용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건 과거 분사죠. 다 형용사지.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remain 동사는 이형식일 때 이다, 계속 뭐뭐이다. 이 느낌이야. 그러니까 올바르게 균형 잡힐, 계속 균형 잡힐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과거 분사를 꾸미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수식 부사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other 다음에는 단수, 복수, another 다음에는 단수인데 이 species가 문맥상 여기서 복수야. Species는 단수 복수 다 쓰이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여기 little은 room은 여기서 여지라는 뜻인데 공간 단수야. little은 뒤에 단수고 few는 뒤에 복수야. 그래서 여기는 room 때문에 little. 그 다음에 이 increase가 일형식 동사고 이 greatly는 일형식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로 쓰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게 현재 시제로 쓰여져 있는데 이거는 지금도 사실인 내용. 과학적 사실이잖아. 과학적 진리. 이거는 항상 현재 시제. 과거에만 사냥했고 지금은 사냥을 안 한다? 그러면 hunted지. 근데 지금도 사냥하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존재 구문이죠. There is, there are. 그래서 주어는 얘가 주어지. 근데 복수이기 때문에. 자, fewer, fewer는 뒤에 복수, less는 little의 비교, 열등 비교니까 뒤에 단수. 근데 predator가 복수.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다양성이 감소한다. 얘가 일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형식 완전이니까 what이 아니라 that. What은 언제나 불완전할 때만.